바이든 이야기입니다. 암 4기 진단 받았습니다. 전립선암 4기 진단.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닌가요? 지금 상황이?
네, 맞습니다. 일단 뼈까지 전이가 된 상태입니다.
네.
전립선암의 악성도를 분류하는 지표인 글리슨 점수 9점에 해당된다고 하는데 2점부터 10점까지 있는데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전파된, 전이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바이든 대통령은 9점이라고 하니까는 굉장히 위중한 상태인 것은 맞는 것을 보입니다.
네.
이에 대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입장도 냈는데 사랑과 지지로 우리를 응원해줘서 감사하다면서 아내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면서 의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현재 고령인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치가 빨리 이루어져야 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네. 지난 대선 기간 각을 세웠던 트럼프 대통령도 빠른 쾌유를 빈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들어보시죠.
I think it's very sad, actually. I'm surprised that it wasn't, the public wasn't notified a long time ago, because to get to stage 9, that's a long time. It's a very, very sad situation, and I feel very badly about it.
자, 퇴임 4개월 만에 이제 이런 전립선암 4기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윤기찬 변호사님, 이 정도면은 대통령 임기 중에 바이든은 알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대통령들의 건강관리라는 것은 이제 국가적인 그 안보와 직결된 거기 때문에 사실 치밀하게 관리를 하잖아요.
네.
따라서 어느 정도 이 당국에서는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고요.
네.
더군다나 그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아들도 뇌종양으로 2014년인가 15년에 이제 타계했거든요.
아하. 네.
그렇다면 약간의 이제 가족력 이런 부분도 감안해서 조금 더 치밀한 관리를 해왔을 것 같고, 어쨌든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은 가족사가 저희가 알다시피 상당히 이제 비애가 있어요. 이 첫째 부인도 교통사고를 잃고 해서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 보면 더욱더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네.